그러세요, 그럼. 잘 지내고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죠? <laughs> 아기가 백 일이 안 돼가지고 육아와 컨텐츠를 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. 아니 이것저것 엄청 고민을 했는데 박휘서라고 있었어요. 약간 바퀴벌레 같은 거예요. 약간 서빈이로 했습니다. 박서빈. 약간 이것저것 분장을 이렇게 해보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할 것 같지 않아? 안녕하세요, 뭐 하세요? 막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고, 그러세요 그럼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어두울 것 같지 않아? 부녀회장도 그렇고. 아, 명아 씨가 요즘 굉장히 인기몰이 중이라 아무래도 명아 씨인데, 명아 씨 때문에 여기 주름이 다 생겨가지고 약간 싫어질라 그래요. 너무 이런 식으로 계속 한 달 넘게 있다 보니까 여기 주름이 생겨가지고. 남편은 예쁘고 멀쩡한 걸 좋아해요. 그래서 네일샵을 처음에 제일 좋아했었어요. 지금은 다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음. 인스타그램 릴스를 보고 디엠으로 너무 웃기네요. 어디 사세요? 저랑 같이 컨텐츠 찍으실래요? 어, 너무 웃음 코드가 똑같은 거예요. 근데 웃음 코드 똑같으면 찐친 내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지금까지 엄청 친하게 많은 컨텐츠를 찍은 것 같아요. 아, 이창호 씨, 그 이택조 씨로 그러세요 그럼 나와가지고 온몸을 이제 씻겨주는 그거 하는데, 아, 너무 웃긴 거예요, 진짜. 하, 하고 싶은 게 되게 있어요. 근데 머리를 밀어야 돼요, 그게. 옆에 있는 투블럭으로 밀고 이제 유학파 성악 교수인데 음치만 가르치는 걸 하고 싶거든요. 근데 이걸 밀면은 다른 걸 많이 못한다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. 가장 큰 이슈가 있어요. 이명화 씨가 더현대에서 팝업을 엽니다. 시월 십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이 주 동안 하거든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요즘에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 매일매일 항상 조금이라도 웃고 싶으시면 랄랄 채널로 오세요.